안녕하세요. 즐거운 주말입니다. 저는 내일 경주 갑니다. 식구들하고 또 경주 불국사 놀러 가기로 했어요. 불국사 갔다 온 지, 거기 갔다 온 지가 벌써 몇십 년이네. <laughs> 자, 부처, 부처, 부처라. 부처가 뭘까요? 예? 부처. <laughs> 부처. 부처. 하느님, 부처님. 뭐가 달라? 하느님, 부처님, 예수님, 죽비, 뭐가 달라요? 이 소리나 뭐가 다를까? 그냥 분별로 따라가 버리면, 분별을 하면 다 제각각이지만 이, 이 근본 자리에서는 일체 모든 게 하나로 똑같다니까. 그 경험도 반드시 하셔야 돼요. 훅공부에서. 일체 모든 게 이 한 자리에서 똑같다는 걸 실, 실경험을 해야 돼. 실질적으로 살아있는 진실한 경험. 대충 머리로 해가지고 생각으로 해가지고 그래 이거하고 이, 이거 자타불이라고 하니까 이 화분하고 나하고 똑같지. 이런 식으로 공부를 하면 안 됩니다. 생각으로 분별로 의식으로 막 어떻게 조작하고 끼워 맞추려고 하는 그런 공부 절대 안 돼요. 그냥 그런 말을 뭐 그냥 어? 멋있으라고 폼나, 폼나게 보이려고 해놓은 말이 아니에요. 다 어떤 그런 경험, 살아있는 경험에 의해서 그냥 아 두리뭉실하게 이렇게 말을 해놓은 거지. 백 퍼센트 맞는 말도 아니야. 일체 모든 게 이 한 자리에서 모든 게 똑같다는 그 경험 한번 해보세요. 기가 막혀 아주. 진짜 신기해요. 그러면서 또 모든 게 이 똑같음을 바탕으로, 이 똑같음을 배경으로 모든 게 차별돼요. 제가 아까 다 다름이 나타나요. 직접 경험해 보세요. 훅공부에서. 반드시 불의를 체험하고 난 이후에 반드시 이 경험 해야 됩니다. 그럼 어떤 분들은 그러죠. 모든 게 하나로 똑같다는데 왜 나는 그게 안 되죠? <laughs> 서두르지 마세요. 어? 그렇게 생각으로 분별로 의식으로 되는 이 공부가 아니라고 그렇게 말을 해도 공부 제대로 똑바로 해 가시면은 다 경전의 말이 내 말이 되고 어른들의 말이 내 말이 되는 때가 와요. 공부나 똑바로 해놔, 제대로 해. 어? 공부는 제대로 하지도 못하시면서 마음만 급해, 마음만. 물론 그럴 만한 그것도 이해가 갑니다. 연세들이 있으시고 이제 남은 세월이 얼마 남지, 세월이 얼마 남지 않았다 하는 생각이 드시니까 자꾸 조급증이 나고 서두르게 된다는 건 이해가 되는데, 이거 서둘러서 되는 공부가 아니에요. 다 때가 돼야 돼, 때가 돼. 어? 밥통에다 쌀 씻어서 넣어, 넣, 넣고 코드 꼽자마자 밥이 됩니까? 기다려야 밥이 되잖아요. 기다려야, 때가 돼야. 하물며 이 출세간 공부예요. 출세간, 세상을 벗어나 버리는 공부라니까. 나 자신을 한번 극복하는 공부예요. 그렇게 막 생각으로 어거지로 끼워 맞춰서 하는 공부가 아니야. 조작하는 공부가, 조작으로 노력으로 할 수 있는 공부가 아니라니까. 그냥 무위법, 그냥 이것만 믿고 여기에 관심만 두고 가시면 돼. 무위법, 무위법, 저절로 저절로. 그래서 반드시 이 자리 드러나고 머리에서 작용하는 육식에서 철저히 벗어나고 톡밑 깔끔하게 빠져야 된다는 걸, 그래서 그렇게 강조드리는 겁니다. 이게 반드시 한꺼번에 저처럼 그냥 삼박자가 한꺼번에 탁 이루어지든, 아니면 순차적으로 어? 세월을 두고 시간을 두고 순차적으로 이루어지든 이게 반드시 돼야 돼요. 육식에서 벗어나고 톡밑이 빠지지 못한 공부는 끝없이 헤매는 공부가 된다니까. 아니, 실질적으로 체험하신 분들 한번 생각해 보세요. 아직도 체험을 했는데 아직도 머리에서 육식에서 머리에서 작용하는 육식에서 벗어나질 못하니까 머리에서 일어나는 생각에 얼마나 지금 시달리고 괴로워하고 계십니까? 또 가, 톡밑이 깔끔하게 빠지지 못하니까 가슴에서 일어나는 어떤 현상 얼마나 많습니까? 실질적으로 그래서 지금 공부가 안, 안 되고 답답하고 어? 환장하겠잖아요. 이 반드시 불이 체험하기 이전 선행 조건이 뭐냐? 육식에서 완전히 벗어나고 톡밑 깔끔하게 빠져야 돼요. 그럼 어떻게? 어떻게 해요? 몰라. 우리가 할 수 있는 영역이 아니라니까. 불가사의한 부분이에요. 불가사의한 공부라, 이 공부는. 그래서 그냥 모든 걸 다 내려놓고 이것만 보고 가는 거야.
어쩔 수 없어요. 이것만 보고 법문만 듣는 거예요. 체험하시, 체험하신 분들 이제 이제 드러난 자리 있잖아. 그거 믿고 또 이제 법문도 막 들, 소화가 되잖아요. 소화가. 어? 예전에는 뭐 무슨 말인지도 몰랐던 게 이제는 조금씩 소화가 되고 법문 듣는 것도 재미있잖아요. 서두르지 마세요. 서두르지 말고 생각 자꾸 집어넣지 말고 순수하게 이 법만 보고 가세요. 물론 시간이 걸리고 기다려야 되는 그런 공부인데 어떡합니까? 이게 뭐 내 마음대로 내 뜻대로 <laughs> 빨리빨리 진행이 안 되는 공부인데. 자, 이것뿐이에요. 이거. 이거 하나. 다른 거 없어요. 이미 내가 가지고 있고 내가 쓰고 있고 내가 누리고 있는 내 마음, 응? 마음. 이 마음이라는 것도 그냥 방편의 이름입니다. 이게 마음이다 하고 뭐가 내놓을 게 있는 게 있는 게 아니에요. 그냥 방편으로. 우리가 제일 친숙한 이름, 이름이잖아요. 마음이라는 게. 뭐 돈에, 깨달음이나 부처네, 뭐 진여, 열애, 뭐 자성, 본성, 근본자리, 뭐 기타 등등 이, 이거에 관한 이름이 숱하게 많잖아요. 그 중에서도 가장 우리하고 친숙하고 친밀한 게 마음이라는 이름이잖아요. 그래서 그냥 마음, 마음. 부처라는 이름도 왠지 좀 거리감이 멀잖아요. 거리, 거리감이 있잖아. 부처는 뭔가 특별한 세상에 사는 것 같고 우리는 중생. <laughs> 이 사바세계에서 늘 근심 걱정 속에 어? 헤매면서 사는 것 같고 차원이 다른 것 같아서 이질감이 있잖아. 그래서 그냥 마음이라는 게 좋아. 마음. 도. 도 하면 또 뭔가 도수를 부리는 막 어? 계룡산이 생각나죠. 도사님들 계룡산에 많다며. 그래서 이 마음. 이거, 이것뿐이에요. 내 마음. 내가 현재 쓰고 있고 살고 있는 이 마음. 그래서 내 일상적인 이야기라니까, 내 이야기, 내가 살아가는 이야기예요. 이 공부가 뭐 특별한 게 아니라니까. 이 공부는 어거지로 하는 공부가 아니에요. 어거지로 막 편안함을 추구하고, 어? 어떤 조작을 통해서 안, 안정감을 취하고 이런 공부가 아니라 그냥, 그냥 저절로 저절로 나는 관심만 갖고 있으면은 저절로 저절로 되는 공부야 이게. 그래서 사람들이 그걸 백 퍼센트 믿지를 못해. 그냥 나는 관심만 갖고 뜻만 여기에 두고 법문만 들어. 뭐 어떡할 거예요. 할 수 있는, 있는 게 없는데. <laughs> 그러다 보면 세월 가고 시절 인연이 오면은 또 체험하고 훅공부 후다닥닥 마치고, 그러니까 체험이 얼마나만큼 크게 되느냐에 따라서 훅공부도 빨리 마치고, 그렇지 않으면 진짜 훅공부 가지고 바늘구멍만하게 체험하고 나면은 훅공, 훅공부 가지고 평생 헤맵니다. 반드시 이 공부 제가 경험해 보니까 체험하고 훅공부 마치고 그 마치는 시점이 와요. 표현이 공부를 마쳐야 된다, 공부를 끝내야 된다 표현을 하니까 뭐 법, 법 공부가 끝나는 게 있나, 이게 또 방편의 말이에요. 이 공부에서 빠져나오는, 법이라는 이 이름에서 빠져나오는 그런 시점이 와요. 내가 알 수 있어. 알아져요. 처음에 이 법을 깨, 깨달았을 때는 기쁨의 환호성을 질렀어요. 막 뭐 신비하고 막 그냥 현, 어, 환, 저, 저, 환희심이 일어나니까 세상을 다 하던 것 같이 기쁨의 환호성을 질렀는데, 법에서 뿅 하고 빠져나왔을 때는 실망의 욕이 나오더라고. 실망의. 실망의 욕이 나오더라고. 아이씨, 별것도 아닌 것 같고, 어? 몇 년간 공부한다고 애만 썼네. 이, 그냥 자조 섞인 그냥 실망의 욕이 나오더라니까. 소문난 잔치에 먹을 거 없다더니, 없다더니 말잔치에 속았구나 하는 <laughs> 말이 그냥 뒤이어서 또 따라 나오더라고. 이건 별거 아니라니까. 그렇게 큰 뭔 의미 두고 크게 기대 가질 그런 공부가 아니에요. 내 살아가는, 나 살아가는 이야기인데, 내 일상적인 이야기인데, 뭐가, 아니, 각자의 일상 한번 점검해 보세요. 뒤돌아보세요. 뭐가 있어? 늘 사는 대로 살잖아요. 그게 뭐가 특별한 거 있어? 어? 그, 그 이야기라, 이 공부가. 그 일상으로 돌아와서 이제 진짜 백 공부를 하는 거예요. 일상에서. 나머지. 그 다음 몇십 년간 길들여졌던 숱한 습관들이 있잖아요. 거기에서 이제 자꾸 자유로워지는 공부야. 그걸 뭔가를 끊어내고 단절하고 그걸 무시하고 막 그걸 어거지로 어, 쳐내는 게 아니에요. 그 모든 걸 쓰면 쓰는데, 쓰면 쓰고 사는데, 그러니까 체험하고 일상으로 돌아와도 옛날처럼 버릇대로 습관대로 탐진치만 하면서 산다니까. 그런데 그 속에서 이제 하는 속에서 걸림이 없고 흔적이 없고 자유로운 걸, 자유롭다니까요. 그걸 내가 느껴 하면서도 쓰면서도. 그러니까 옛날 방식, 옛날 살던 대로 그냥 똑같이 살아요. 근데 그 속에서 자유롭고 걸림이 없고 흔적이 없으니까 내면이 많이 변해.
변해. 바보같이 변해, 바보같이. <laughs> 진짜 그래요. 옛날 같으면 막 욱하고 성질을 부리고 막 자존심 내세우고 막 그냥 너 잘났네 나 잘났네 하고 막 이게 할, 할 부분도 뭐 그냥 어 그래 <laughs> 너, 너 맞아, 네가, 네가 잘났어 하고 그냥 그렇게 돼버려요, 자동으로. 아, 일어나는 게 없으니까 마음에서. 마음이라는 놈이 <laughs> 자각이 안 되니까 뭡니까? 예전에 이 공부하기 전에 누가 조금만 건들면 욱 하고 일어났잖아. 근데 지금은 그런 게 없으니까는 그냥 그냥 어 그래 하고 <laughs> 말아버려요. 그렇게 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도 빨리빨리 공부하고 한번 와보세요. 와서 실질적으로 이 법의 효과를 누려보시고 법의 효과를 맛보세요. 저보다 아마 더 <laughs> 즐거워하실 겁니다. 자, 이거예요, 이거. 너무 어렵고 심각하게 생각하지 마시고 조작하지 마세요. 어거지로 되는 공부가 아니에요. 순수하고 자연스러운 공부예요. 내가 할 수 있는 건 아무것도 없어. 지가 알아서 저절로 저절로 커가는 법의 나무라. 법에. 어? 그 내가 할 수 있는 거 아무것도 없어요. 나는 그 바라만 봐주면 돼. 바라만. 관심만 갖고 바라만 봐주면 돼요. 순수한 마음으로 그 무엇도 여기다 보태고 더하고 뺄 것도 없어요. 그냥 나는 지극한 관심과 지극한 정성으로 바라만 보면 돼. 법문만 들으면 돼요. 반야의 나무는 그냥 알아서 지가 저절로 저절로 커갑니다. 할 수 있는 거 아무것도 없어. 이것뿐이에요, 이것뿐. 뭐가 있다고 자꾸 일시적이고 어? 잠깐 잠깐의 편안함은 그 뭐하게. 또 힘들어지면 또 그 자세를 취해야 되잖아요. 그런 상황을 만들어 가야 되잖아. 이건 한번 해놓으면은 늘 선정삼매야. 일이 없어. 뭐, 어? 늘 참선이고 늘 명상이에요. 늘 묵언이라, 늘 침묵이야. 숱하게 떠들면서도 침묵하고 무, 묵언이에요. 아, 말 한마디 한 적이 없다니까. 석가모니 부처님이 뭐 사십구 년 동안 그렇게 말씀을 쏟아내셨으면서도 한마디도 안 했다는 그 말이 실감이 난다니까. 조작 없는 순수한 깔끔한 그런 공부입니다. 이거 조작으로 자꾸 들어오면은 공부, 이 공부길하고는 멀어집니다. 자, 이것만 보고 가시면 돼요. 이것뿐이에요. 이거 하나, 이거 하나. 이것뿐입니다. 자, 이겁니다.